헤드를 던지느라는 소리는 정확도와 그 다음에 비거리에 다 영향이 있어요.
네.
그러면 골프에서 헤드 스피드를 만들어낸다는 거는 이 구심점을 알아야 된다는 소리 유튜브에서 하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내가 임팩을 만들고 이 이후에 내 몸이 걸어져 있는 상태에서 팔이 빠져나가면서 스피드가 붙는 거거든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못하시는 게 뭐냐면 세게 치려고 몸이 전체가 이렇게 끌려나가 버리는 이런 스윙을 하다가 프로들이 스윙하는 거 보면 여기서 백 이렇게 해서 바람 소리 들으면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바람 소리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힘이 들어가서 이런 스윙을 해버리니까 스피드를 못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채를 던지라는 소리를 하는 건데, 채를 던지라는 거는 결국 머리의 위치하고 가장 영향이 많은 것 같아요.
머리 위치요?
네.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임팩 순간에 공보다 머리가 뒤에 남아 있으면 그 이후에는 얼마든지 끌려나가도 돼요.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머리의 위치를 뒤에 남아놓는 게 채를 던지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뒤에서 쳐라랑 똑같은 말.
네, 같은 말이죠.
아,
그게 뭐 치고 돌아라, 뭐 뒤에서 쳐라, 똑같은 소리예요.
네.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에 갔다가 아마추어분들이 세게 치려고 하다가 오른발이 떨어지면 덤비면 안 되잖아요.
네.
그죠? 내가 어드레스 자세에서 얼마나 빠른 속도로 어드레스로 돌아오느냐가 가장 관건인 거예요, 골프는. 근데 내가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에 갔다가 어드레스 때 모양은 페이스가 스퀘어로 놓아져 있잖아요.
네.
그러면 백스윙이 갔다가 그 위치로 다시 돌아오면 이렇게 돌아오진 않아요. 그죠?
네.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오면 자연스럽게 허리는 돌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마추어 분들은 이 자연스러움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엎어치는 현상도 발생하고 채를 던지지 못하는 현상도 발생을 하게 된다 라는 게 제가 레슨할 때 항상 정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이 올라가서 빠른 속도로 어드레스로 돌아오기만 하면 제 허리의 모양은 이미 돌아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은 모든 메커니즘은 하나인 거예요. 엎어치지 않아야 되는 이유, 채를 던져야 되는 이유, 이런 것들이 공통된 동작에서 나온다. 이게 제가 레슨을 하는 목표예요. 제가 스윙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드레스 갔다가 백스윙, 손을 놔버렸어요. 채를 다 던졌죠.
네.
그죠? 근데 지금 이게 거리가 얼마나 갔어요?
다 나갔는데요? <laughs> 130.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내가 임팩트 순간에 페이스를 올바르게 shallow하게 가져와서 페이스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놓으면, 제가 지금 채를 놨는데도 240이라는 거리가 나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얼마나 엎어 떨어지지 않으면 채를 잘 던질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공보다 머리가 뒤에 있으면 당연히 얘는 빠져나가면서 스피드가 붙을 거를 내가 여기서 채를 잡아버리면 그만큼의 거리에 로스가 생기게 되는 거죠.
네. 이 자세 자체가 어떻게 저게 나오는 건지.
이 자세는 손목의 로테이션의 비밀이 있어요. 그래서 손목의 로테이션이 잘 생각하면 왼팔이 여기 있어요.
네.
근데 나는 오른손잡이에요.
네.
그럼 오른손 힘이 더 세잖아요. 이렇게 가면은 길이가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얘를 잡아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왼팔을 피지 못하고 치킨윙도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쉽게 생각을 할게요. 자, 보시면 요 길이를 오른쪽 어깨를 살짝만 내리면
아, 네.
길이가 맞아져요.
네.
네. 아마추어 분들이 이 자세에서 왼팔을 못 펴가지고 이거 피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채를 못 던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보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모습으로 보면 다 어깨가 이미 여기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내 시선은 여기에 두질 못해요. 어깨가 이미 돌려버렸으니까 난 저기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공 보는 시간까지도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공을 오래 볼 수조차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한테 연습 방법을 드리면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이 올라가요. 그러면 내가 손목의 로테이션만으로 여기서부터 뭐 끌고 내려오고 뭐 shallow하고 뭐 이런 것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일단은 옆으로 밀었다가 돌려주는 연습을 했을 때 내 오른쪽 어깨하고 턱하고 공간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 피니쉬를 잡아도 이렇게 이쁜 모양의 피니쉬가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오른쪽 어깨가 들리면 바로 이 자세예요. 네, 결국 치킨윙도 발생하고 이러는 거니까 연습을 하실 때 피니쉬를 잡지 말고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리면서 로테이션을 해주면 채가 상승 곡선으로 지나치게 이렇게 접어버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조금 더 이렇게 밀리면서 공간이 생기고 내 몸에서 손은 되게 멀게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 상태에서 피니쉬를 잡는 거를 구분 동작으로 끊어서 연습하시면 요 채를 던진다는 몸이 잡혀 있고 오른쪽 어깨가 떨어져서 공간을 만들어내는 느낌을 연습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이렇게 붙잖아요. 그러면 어깨를 끌어내리면 돼요. 어깨를. 이게 제가 어깨를 끌어내리라고 되게 회원님들한테 많이 얘기하는데 내가 이게 올라갔잖아요. 왼팔도 구부러졌고 어깨 내리세요 그러면 이래요. 이거는 어깨를 내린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어깨의 공간을 만들고 풀고 내가 공을 쳐요.
네.
쳤는데 또 붙었어요.
네.
그러면 어깨를 끌어내리고 내려오고 이걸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기에 공간이 생기면서 채를 자연스럽게 던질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지 채를 던지는 느낌이 확실하게 받죠.
느껴져요. 힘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맞아요.
설명만으로도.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머리가 공 뒤에서 임팩을 만들어낸 이후에 오른손을 놓으셔도 이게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네.
시키면 다 해요. 별로 안 어려워요.
제가 한번 따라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따라해보고.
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네. 오케이. 그대로 백, 빠르게.
네.
이런 식으로요. 공이 묵직하게 왔죠.
오, 오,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아, 약간
이게 채를 던지는 느낌인 거예요.
제가 원래 휘두르는 느낌이랑 아예 달라요.
그렇죠. 잡아버리니까 채를 엄청 잡잖아요.
네. 아, 진짜 이쪽으로 던지는 느낌이네요, 진짜로.
그죠? 되죠?
네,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에요.
네. 네. 그게 한시 방향으로 던지면서 손목의 로테이션을 다 넣어주는 우리 18H의 레슨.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또 던질 수 있겠는데요?
네. 이를 항상 주의하실 거는 어드레스 잡고 백스윙이 올라갔다 임팩 순간에 공보다 머리가 뒤에 있는다. 그 상태에서 몸이 끌려나가면 잡아요.
네.
몸이 잡혀있고 팔을 뻗어주면 자연스럽게 한시 방향으로 던져주면서 왼팔이 한 번은 펴졌다가 접히는 느낌으로.
네.
펴졌다 접을 때 무릎 붙이면 끝이에요.
네. 와.